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인간이 과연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을 알아보았는데요. 소는 성장기의 다섯 배인 이십오 년 정도, 강아지는 십오 년, 토끼는 대략 이 년 정도의 수명을 유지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인간도 동물이기 때문에 백이십 세에서 백삼십 세 정도가 수명으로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늘미소님과 함께 노화에 대한 과학적 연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늘미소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늘미소입니다. 오사카대 곤도 교수는 노화가 본격화되는 육십 대에 접어들면 인간의 행복감은 크게 떨어지지만 팔십 세를 넘어서면 행복감이 다시 높아졌다고 합니다. 종일 침대에서 생활하는 백오 세 할머니의 행복감이 팔팔하던 팔십 대보다 훨씬 높다는 곤도 교수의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는 노화를 인정하는 대신에 행복의 기준을 바꾼 결과라고 분석합니다. 또한 고령으로 신체 기능이 쇠퇴해도 행복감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며 행복감은 건강 여부와는 관계가 없다고 연구를 했습니다. 곤도 교수는 일본의 백 세가 한국의 노인보다 행복한 이유는 도시 집중화를 탈피하여 은퇴 후에도 계속 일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의미 있는 말을 했습니다.
네, 인간이 노화가 진행되어도 행복감은 노화와 상관이 없고 계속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에 공감이 갑니다. 저도 시골에서 자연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데요. 행복의 기준을 낮추고 더불어 살아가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노화를 지연시키고 행복해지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글로벌 베스트셀러인 노화의 종말 저자인 데이비드 싱클레어 미국 하버드대 의대 교수는 노화는 불가피한 현상이 아니다. 노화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노화의 종말에서 현재 팔십 세 안팎인 인간 수명이 백이십 세로 길어질 수 있다는 과학적 논거도 제시했습니다. 싱클레어 교수는 삼십 년간 노화를 연구한 유전학 분야의 세계적인 대가이며 세계 항노화 연구의 선구자로 꼽힙니다. 노화도 일종의 질병으로 인식하고 치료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최초의 과학자이기도 합니다.
역노화는 불면의 해파리가 전신적인 세포 리셋을 함으로 새로운 개체로 살아가는 메커니즘을 말하는데요. 이를 인간에게 적용하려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야, 노화는 불가피한 현상이 아니다. 노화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고 질병으로 인식해야 된다는 주장은 지금까지는 누구도 믿기 어려운 일인 것 같은데요.
네. 다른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인류 역사, 역사에 상상도 못했던 라이트 형제의 비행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라이트 형제가 있기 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어요. 즉, 시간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는 것은 절대 진리입니다. 새만 하늘을 날 수 있었고 인간이 하늘을 날아서 이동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진리라고 생각했지만 라이트 형제가 나온 순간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지금도 하루에도 수십만 명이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노화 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항노화, 더 나아가 역노화를 지금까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믿는 것이지요.
네, 그렇군요. 라이트 형제의 출현은 정말 물리학적으로 엄청난 일이었지요. 인간의 노화 연구도 하늘을 나는 비행기를 만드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날까요?
네, 싱클레어 교수팀이 십 년 전에 노화를 질병이라고 처음으로 주장했습니다. 질병의 정의는 사람을 아프게 하고 그리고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화도 치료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 라는 믿음을 싱클레어 교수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대단하네요. 노화가 자연현상이 아니고 질병이라니 기대가 됩니다. 요즘은 에이아이 시대이기 때문에 인간의 영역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기는 합니다만 노화를 이겨내는 그런 것은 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요?
네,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최근 과학저널 셀에 발표한 늙고 눈먼 쥐 연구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이 연구에서 단순히 실명을 치료한 것을 넘어 안전하게 역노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연구 과정에서 종양 발생 등의 부작용이 생겼지만 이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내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전까지는 부작용을 해결하는 연구를 아무도 한 적이 없었어요.
일반적으로 젊은 쥐는 늙은 쥐에 비해 시신경이 쉽게 회복됩니다. 싱클레어 교수팀은 고의로 젊은 쥐의 시신경을 손상시켰습니다. 그러자 시신경 기능을 다한 늙은 쥐에서 나타나는 유전학적 변이가 일어났어요. 이런 기술은 눈 이외에 다른 장기에서도 적용할 수 있겠지요. 따라서 현재 눈뿐만 아니라 뇌 등 다른 조직에서도 역노화 실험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눈은 우리 몸의 다른 조직, 장기에 비해 기능을 회복시키는 게 어렵기 때문에 눈의 역노화 연구를 먼저 한 이유라고 합니다. 한국경제신문 기사에서 눈이 핵심이 아니다. 눈은 그저 첫 케이스, 첫 케이스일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눈의 시신경을 회복시키는 세포 리셋 기술을 다른 장기에도 적용하는 연구를 하고 있다니 머지않아 인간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겠네요. 그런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네, 또 다른 연구는 쥐의 뇌를 표적하는 바이러스를 하나 만들어 넣었더니 늙은 쥐의 기억력과 학습력이 좋아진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지금 그 바이러스를 쥐의 몸 곳곳에 넣는 연구를 하고 있고, 이 기술을 활용하여 이십오 개월 쥐, 즉 인간으로 치면 칠십, 팔십 세쯤 됩니다. 남은 수명이 백 퍼센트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두 달밖에 남지 않았던 수명이 넉 달로 늘어난 것이지요. 이것은 굉장한 희소식입니다. 사람에게 효능을 보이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쥐의 수명이 두 배로 늘어나는 바이러스를 만드는 기술이 인간에게도 가능할까요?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노르웨이 연구진이 우연한 발견을 통해 빛 해파리가 굶주림과 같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성체에서 유충으로 역진화한다는 사실을 밝혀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빛 해파리의 경우 하나의 개체가 하나의 유충으로 역진화한다는 것입니다. 역진화 연구는 생태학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럼 성체에서 유충으로 역진화하는 것은 인간으로 치면 노인이 어린이로 되는 것과 같은데 불가사의한 일 아닌가요?
네, 인간에게는 그렇게 될 수는 없겠지요. 다만 데이비드 핀처 감독의 이천팔 년도 영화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라는 작품에서 인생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 나아갈 수는 있어 라는 대사가 있습니다. 그럴듯한 말이 아닌가요? 단순한 생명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건강 수명을 늘리는 그런 시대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장은 모든 사람이 백이십 세까지 살 수는 없겠지만 백이십 세까지 사는 게 점차 평범한 일이 되는 세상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과학의 발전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곳까지 발전하고 있네요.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인간의 수명에 관한 연구가 항노화를 넘어 역노화까지 연구가 진행된다고 하니 오래 살고 볼 일이네요. 다음에는 마지막 시간으로 백이십 세 시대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늘미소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